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이 아니고 시애틀 밑에 타코마입니다. 오늘도 궁상맞게 아침부터 비로 시작합니다. 비번을 눌러야만 들어갈 수 있는 곳. 이곳은 화장실. 자, 이제 정식으로 저희 오피스를 소개합니다. 실은 아까 출근했는데 다시 찍는 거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리 2번 자리입니다. 바로 창가 옆자리. 자판은 그냥 두드릴 뿐. 마냥 마냥 비가 옵니다. 쭉 옵니다. 계속 옵니다. 민영쌤과 오전 수다 한판 떨어졌고요. 소소하게 카메라도 자랑했습니다. 어느덧 벌써 점심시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라면.
아니, 실은 이렇게
Sweet guy 세르게이 아저씨 찬조 출연. 반찬 자랑 한번 할게요.
갈아 넣었어요, 그냥.
당근이랑 샐러리.
자, 밥 먹으면서 이제 또 폭풍 수다 들어갑니다.
없어.
김밥 떨어뜨리는 거 이제 봤고요. 우리 5개 국어 능력자 린지님 개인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코마 팀업에서 인사드립니다. 말로 하자면 케이스매니저?
어때요? What do you think about your job?
I love my job.
끝?
우선 이 job의 장점은 저희가 저희 스케줄을 자율적으로 이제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럼으로써 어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집에서 일했다가 client visit 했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기가 있어서 일부러 이런 직업을 찾았어요. 에너지를 다 소진하지 않기 위해서. 그런 면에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무엇보다 그 한국 분들, 저희 가족 같은 분들 이제 같이 도와드리고 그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저는 살 좀 뺀 다음에 찍을게요. 스킵해주세요. <laughs> 그냥 좋아요. 좋고 시간을 내가 잘 scheduling을 해서 일할 수 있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 만나는 게 너무 재밌고, 저 같은 경우는 집 방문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도움 주는 일을 하니까 항상 감사하다는 인사를 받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3개월 됐어요.
3개월 된 <laughs> 소원 씨.
우리의 막내.
이게 힘들죠, 사실. 말하기가.
아, 말하기가 힘들어? 알았어.
6개월 후에 만나요.
<laughs> 모자이크 해줄까? 모자이크?
음성 변조 가능한가요? 음성 변조 되나요?
음성 변조?
그게 힘들죠, 사실. 자연스럽게 떠올리진 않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대답해야 될 것 같다.
베네핏 좋다고 생각하고 뭐 vacation이라든지 뭐 이제 retirement plan이라든지 뭐 그 insurance, healthcare insurance라든지 너무 좋아서 만족하고 15% 저희 기본 페이의 15%를 더 주는데 bilingual이랑 이제 그 필드 트립, 그 필드 나가서 일하는 거 그것 때문에 또 15%를 더 받고 그래서 장점이 아주 많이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뭐 어르신들, 한국 어르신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이제 그 caregiver 서비스를 잘 연결해주고 다른 리소스들도 잘 저희가 연결해줘서 저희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한 초반 1년 정도만 잘 하면 정말 트레이닝 내가 잘 받고 내 거로 잘 배우고 하면 1년 이후에는 충분히 그러니까 여기서 평생 일하고 은퇴해도 <laughs> 괜찮은 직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데스크로 돌아와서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보내드릴 서류도 이렇게 정리합니다. 단순 노가다죠. 이런 것 AI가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허리 디스크와 목 결림이 있어서 이렇게 오후에는 꼭 스트레칭을 해준답니다. 오후 휴식 시간, 비가 올 때면 타코마몰 안에 실내를 걷습니다. 어느덧 퇴근 시간, 퇴근하려니 해가 쨍쨍. 집으로 날아가고 싶은 새 같은 내 마음.
갑시다.